아무리 덕배와 로드리가 부상으로 빠져있고 홀란드 역시 벤치에서 꿈쩍도 하지 않으며 사실상 1.5군을 넘어 2군에 가까운 맨시티였다지만 손흥민도 없이 2대1 승리를 거두며 카라바오컵 8강 진출. 이러니까 그새를 못 참고 경질돼버린 텐하흐와 달리 나 포스텍은 계속 믿고 가야 한다는 말이 나오는 거 아니겠나?
오히려 맨유는 감독을 경질한 뒤 5대2 대승을 거둔 거로 봐서 잘릴 사람은 잘리고 남을 사람은 남았다고 할 수 있겠죠. 뭐 승리와 별개로 반더벤의 부상이 걱정되긴 하지만 어찌됐든 앞으로 3경기만 더 이기면 우승이지 않습니까?
아스날부터 리버풀까지 쟁쟁한 팀들이 남아있긴 하지만 손흥민도 없이 무려 맨시티를 잡았는데 자네만 돌아온다면 그 팀들이라고 못 이길 거 없지 않겠나? 아무쪼록 한 경기 더 쉬었던 만큼 완벽한 모습으로 돌아오길 바라며 관중석에서 경기를 지켜본 결과 자네가 뽑은 오늘의 베스트는 누구였지?
그야 당연히 최고 평점과 man of the match를 싹쓸이했던 이 여시의 주인공 쿨루셉스키 아니겠습니까? 공미로 전향한 뒤부터 우리가 알던 셉셉이가 맞나 싶을 정도인데 셉셉이 너 이러다가 맨시티에서 러브콜이 오는 거 아니야?
아이, 그래도 저보단 비르츠나 무시알라를 노리지 않겠습니까? 아무튼 제가 패스를 잘한 것도 있지만 동료들이 잘 넣어준 덕분에 승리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베르너 선배라면 이번 경기 득점이 올 시즌 첫 번째 득점이지 않던가요? 본능적으로 패스하는 순간 받는 사람이 베르너 선배인 걸 보고 아차 싶었지만 오른발 인사이드로 깔끔한 마무리, 사실상 완전 이적을 확정짓는 축하포 아니었겠습니까? 리그도 아닌 컵 대회에서 이제 겨우 한 골 넣은 거 가지고 완전 이적은 무슨? 그 뒤로 몇 번씩이나 득점 찬스가 있었지만 늘 그랬듯 홈런으로 마무리하며 간신히 승리했다는 거 몰라?
그래도 총 4번의 슈팅을 때려 한 골을 넣었으면 나쁘지 않은 결과 아니겠습니까? XG값이 0.36이었으니 적당히 기대 득점엔 부응했다고 보입니다만
그 정도 오픈 찬스도 득점으로 연결하지 못했다면 당장에 자네 빼고 무엇을 넣었겠지? 뭐 일단 그거라도 넣어서 다행이지만 어째서인지 그 골이 자네 이번 시즌 처음이자 마지막 골일 거란 불안한 예감이 들기도 하고.
리그컵에서 골맛을 봤으니 이제 리그와 유로파에서 득점할 차례죠. 아이, 그동안의 빅찬스미스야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지만 오늘만큼은 제 몫을 다했다고 생각하는데 잘하고도 욕을 먹는 건 조금 억까라고 생각하며 이 정도면 완전 영입할 가치가 충분한 선수 아니겠습니까?
뭐 흥민이와 계약 연장을 할지 말지부터 어떤 선수를 추가로 영입할지까지 현재 토트넘 공격진에서 손볼 것이 많긴 하지만 일단 이거 하나만큼은 확실하지 않겠나? 베르너 자네의 완전 영입 계획을 철회할 거라는 거 말이지.
라이프치히를 떠나 첼시에 입단했을 당시 제 이적료가 700억도 넘었다는 거 아시죠? 불과 몇 년밖에 지나지 않았음에도 현재 저한테 붙어있는 가격표는 고작 850만 파운드, 한화로 약 150억만 내면 한때 분데스리가에서 레반도프스키를 넘어서기 직전까지 갔던 공격수를 완전 영입할 수 있는 건데,
자네가 분데스리가 득점 2위에 올랐을 당시 리그 득점이 28골이었던가? 그 뒤로 첼시에 넘어가 2년 동안 6골 4골, 다시 라이프치히에 돌아가 2년 동안 9골 2골, 자그마치 4년 동안 넣은 골이 그전 1년보다 한참이나 부족한데 영국행 비행기에서 결정력을 잃어버렸다고 밖에는 설명할 수 없지 않겠나?
그럼 뭐 항공사 분실물 센터엔 저의 결정력과 아자르의 축구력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기라도 한다는 말씀이십니까? 라이프치히에 돌아간 두 번째 시즌은 고작 8경기만을 소화하고 토트넘에 임대를 왔으며 지난 시즌 토트넘에서 보낸 절반가량의 시즌 동안 13경기에 나와 2골 3도움이라면 나름대로 선방한 거 아니겠습니까?
때문에 조금만 더 믿어보기로 하고 1년 더 임대를 연장했지만 자네가 이번 시즌 몇 골이나 넣고 있지? 그저 슈팅만 했다면 홈런에 빅찬스만 얻다면 미스로 장식하고 있지 않나?
물론 결정력엔 여전히 물음표가 달린 상태지만 마무리를 제외한 능력들은 제법 준수한 편이지 않습니까?
번뜩이는 드리블에 날카로운 크로스까지 솔직히 연계 능력만 놓고 보자면 충분히 쓸만한 선수라 보이는데요.
연계 플레이만 잘한다 해서 승점 3점은커녕 1점이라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득점을 해야 승점이 따라오는 거지. 리그 득점만 놓고 보자면 손흥민 6경기 3골, 솔랑케 7경기 2골, 호존신 9경기 3골, 하다못해 공미로 전향한 쿨루셉스키조차 9경기에 나와 2골이나 넣고 있는데 공격수가 7경기 동안 빵골은 좀 아니지 않겠나?
하지만 전 거의 모든 경기를 경기 종료 10분 20분을 남겨놓고 교체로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일단 득점을 노려볼 수 있는 시간 자체가 앞선 4명에 비해 턱없이 부족했다고 할 수 있으며
흥민이를 대신해 선발로 뛰었던 맨유전은 어디 뭐 비공식 경기라도 되는 거야? 뭐 경기를 풀어주는 능력은 나쁘지 않아 보이지만 자신이 직접 찬스를 마주하면 사실상 이미 미스라는 결말이 정해져 있는 선수 때문에 자네가 여전히 이적생이 아닌 임대생이며 주전이 아닌 벤치 멤버인 거 아니겠나? 모든 선수가 득점을 할 수 있다면 그거야말로 우승으로 가는 지름길이겠지만 그래도 베르너 선배 정도면 안고 할만하지 않겠습니까? 일단 평균 스프린트 속도 30km에 거북이나 다름없는 저와 달리 최고 속력이 36km에 육박하는 독일산 치타라고 할 수 있으니 사냥을 못하는 치타는 결국 굶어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 몰라? 물론 윙어의 생명은 스피드와 드리블이라 할 수 있지만 요즘은 스트라이커 이상으로 결정력을 요구하며 아무리 스피드가 빨라도 골을 넣지 못하는 윙어는 반쪽짜리 윙어, 아무리 드리블이 좋다고 할지언정 슈팅이 장착돼 있지 않다면 그저 필드 위에 우사인 볼트란 말이지.
그래도 가성비를 따지면 나쁘지 않은 선택이지 않겠습니까? 골이야 저와 존슨 그리고 손흥민 선배께서 넣으면 그만이고 연계가 좋은 윙어라면 어떻게든 도움이 되긴 할 테니 뭐 꼭 주전으로 쓰지 않더라도 경기 막판 조커로 활용하면 충분히 상대 수비를 흔들 수 있는 선수에게 150억 정도면 투자할 만한 거 아닐까요?
이적료는 이름값에 비해 저렴한 편이지만 주급이 3억 가까이 된다는 게 문제란 말이지. 어이 베르너, 너 만약 토트넘이 완전 영입을 해준다면 지금 받고 있는 주급에서 얼마나 삭감할 수 있지?
아이 뭐 일단 선발 자원도 아니고 하니 적당히 2억 초반대라면.
현 시점 토트넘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셉세비의 주급이 1억 9천만인데 벤치에서 70분, 필드에서 20분, 그마저도 역전골을 기대하긴커녕 상대 수비를 흔드는 게 고작인 선수가 1억도 아니고 2억? 이봐 홈런왕, 여긴 뉴욕 양키스나 LA 다저스는커녕 맨시티나 맨유도 아닌 토트넘이라는 거 몰라?
제가 실력에 비해 돈 욕심이 있다기보단 토트넘의 주급 체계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뭐 정말로 완전 이적이 가능하다면 성적에 따른 인센티브 조항을 추가해 1억 초중반에도 서명할 수 있으며
어차피 골도 못 넣을 텐데 인센티브를 굳이 추가할 필요 있겠나? 아무튼 뭐 히샬리송이 1억 3천을 받고 있으니 적당히 1억 2천 정도로. 아니지 아니야, 일주일에 1억 2천이면 1년에 포르쉐를 52대나 뽑을 수 있는 금액인데 차라리 남아있는 선수들에게 우승 보너스로 포르쉐 한 대씩 뽑아준다고 하면 그쪽이 더 우승 가능성이 높아지지 않겠나? 거기다가 이적료가 공짜인 것도 아니고 150억이란 돈이 작은 돈도 아니고.
어차피 절 라이프치히에 돌려보낸다면 또 어디선가 백업 윙어를 영입해야 하지 않습니까? 정상급의 선수는커녕 이름 좀 들어봤다는 선수라면 1,000억을 훌쩍 넘어가는 게 요즘 선수들 몸값이라는 거 아시죠?
뭐 오도베르도 있고 조금 있으면 양민혁까지 합류하는데 굳이 새로운 영입으로 돈을 낭비할 필요는 없어 보이는데.
그 녀석들은 어디까지나 유망주에 불과하지만 전 잠시나마 고점을 찍어봤던 선수 셉세비가 공미로 전향한 상황에서 흥민영의 거취도 확실치 않은 상황에서 존슨과 오도베르, 양민혁과 무아만 믿고 절 돌려보낸다면 무조건 후회할 거라고 보이는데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적료도 저렴하고 주급도 저렴해질 예정이며 스피드, 드리블, 크로스 패스 뭐 하나 빠지는 게 없긴 하지만 결정력이 거의 없다시피 한 토트넘의 임대생 티모 베르너, 정말로 완전 영입할 필요가 없는 선수라고 생각하십니까?